안녕하세요. 환율요정 FX입니다. 오늘은 감사하게도 저번에 언급해드렸던 록리님께서 자신의 trading 전략을 나눠주셔서 그것을 보고 배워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이나 설명란에 링크를 타고 가서 보고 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짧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금방 보고 이해하실 수 있는 영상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록리님이 강조하시는 세 개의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시아 세션에서 파운드 엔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거래하는 것. 저와 같은 점이 있다면 저처럼 파운드 엔만 기술적 분석으로 거래하신다는 것이 저와 같은 점이고요. 다른 점은 록리님은 비교적 볼륨이 적은 장이 열릴 때부터 거래를 하신다는 것이고, 저는 짧은 시간 대비 큰 움직임의 potential이 더 큰 런던 그리고 pre 뉴욕까지 거래를 한다는 것이죠. 아침장 10시부터 분석 및 매매를 들어가시기 때문에 같은 GJ지만 저랑은 다른 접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각자 거래 스타일에 맞춰서 거래를 develop 하시다 보면은 어떤 장이 나에게 더 맞는 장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세 개의 bull만 피함, 3 bulls만 피함. 이거는 경제지표를 말씀을 하시는 건데요. 제가 보는 웹사이트는 forexfactory.com이라는 웹사이트에서 나타내주는 경제지표지만 아마 록리님이 보시는 것은 다른 웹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 경제지표를 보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경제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색깔별로 위험지수 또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반면, 록리님이 보시는 경제지표에서는 황소 모양이 몇 개인지에 따라서 영향력을 나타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황소가 3개 있다는 것은 빨간색을 의미하고, 빨간색은 그만큼 영향력이 짙은 뉴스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 뉴스, 즉 3개의 황소가 그려져 있는 NFP, FOMC, 브렉시트, 다른 이제 큰 뉴스들이 차트에 영향을 많이 끼칠 거기 때문에 그 뉴스를 피해서 거래를 하신다는 겁니다. 많은 뉴스들이 아시아장에서 터지기보다는 런던이나 뉴욕장에서 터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자신이 거래하는 통화에 따라서 뉴스가 언제 터질지. 마지막 세 번째는 원칙주의 거래 그리고 risk management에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트레이더가 따라야 하고 지켜야 하는 항목입니다. 록리님도 록리님만의 원칙을 고수하시고 risk management를 따르시면서 자신만의 거래를 develop 하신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고 오셨을 거라고 믿고 그 영상을 따라하면서 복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10시 장을 마킹을 해두었습니다. 지금은 아직 프로 결제 전이어서 리플레이 기능이 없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양해 부탁드립니다. 10시 장 오픈에 맞춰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록리님은 추세선을 가지고 거래를 하시는 걸로 보아 추세선으로 일단은 가격을 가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확실하게 가둔 뒤에 breakout을 찾게 되는데, breakout은 꼬리로 만들어진 breakout이 아니라 온전히 몸통이 나와야지만 breakout으로 치신다고 합니다. Breakout이 1차적으로 나온 곳을 마킹을 해두고 낮은 시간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록리님은 추세선으로 가격을 가둔 뒤에 바로 낮은 시간대로 가셔서 breakout 포인트를 찾으신다고 합니다. 여기가 아니라 낮은 시간대의 차트에서는 여기가 breakout 포인트가 되었죠. Breakout 포인트 첫 번째, breakout 포인트를 총 2개를 찾으셔서 선을 이으시고 그 선이 브레이크 됐을 때 진입을 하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 breakout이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breakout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두 번째 breakout까지 첫 번째, 두 번째죠. 첫 번째 breakout, 이 추세선을 뚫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뚫는 여기 구간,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이어서 counter trend line을 만들고 세 번째 breakout, counter trend line이 뚫리는 구간에서 엔트리를 하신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 꼬리가 아닌 body candle이 나와야지만 진입을 하신다고 하셨으니 꼬리만 뚫은 이 candlestick은 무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ounter trend line은 지워주고요. 새로 이 candle부터 시작을 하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무효가 됐고, 세 번째 breakout 포인트부터 다시 첫 번째, 다시 candle들이 추세선 밑으로 떨어지면서 두 번째 breakout 포인트를 노립니다. 저는 이거는 breakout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음 breakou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선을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이 친구들의 모습이 달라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그려보시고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candlestick과 이 candlestick도 break라고 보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추세선에 걸쳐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그리고 온전하게 break가 끝나는 두 번째에서 추세선을 긋고 이 추세선이 뚫릴 때 진입을 하신다고 했으니 이 꼬리가 아닌 이 다음 candle에서 진입을 하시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stop loss 같은 경우에는 중요 레벨의 밑, 즉 여기겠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번 retest 되는 구간 밑에서 이런 식으로 잡을 것이고, target profit은 분할로 첫 번째와 두 번째 target profit이 있고 피보나치 레벨을 통해서 target profit을 정한다고 하셨으니 저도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breakout 시점부터 매매가 들어가게 돼서 첫 번째 TP 그리고 두 번째 TP가 정해집니다. 여기서부터 첫 번째 타겟이 달성이 되면은 나머지 한 개의 trading은 stop loss를 break even으로 옮기고 두 번째 타겟이 칠 때까지 기다려 준다고 합니다. 이 거래 방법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거래를 잘 이해하실 수도 이 거래를 잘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록리님의 첫 번째 영상이기도 하고 거래 예시가 두 개밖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는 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는 되는지 그 분간법을 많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록리님의 첫 번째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리플레이나 이런 식으로 복기를 연습을 많이 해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추세선을 잘 쓰시는 방법, 또 어떻게 해야 록리님의 거래 매매 기법을 이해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씩 힌트를 발견하시고 여러분들도 추세선을 잘 쓰셔서 엔트리를 잘 잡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동영상에서 언급되지 않는 록리님의 팁은 10시 장이 열리기 전에 분석을 시작해서 20시, 즉 오후 8시 전에 거래를 마쳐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해야 록리님 기준에서는 가장 정확하고 정교한 분석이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꼭 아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이 거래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선 올바른 거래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구분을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그 구분법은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록리님이 또 영상들을 많이 공유하시면서 자신의 매매 기법에 대해서 더 나누고 싶어 하신다고 하셨으니 앞으로 록리님의 노하우가 담긴 영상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니까 추세선의 사용법을 조금이라도 더 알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저는 추세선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지지선, 저항선, 지지권, 저항권으로 거래를 대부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와는 상반된 거래이지만 그래도 추세선 레벨을 잘 쓰셔서 이렇게 거래하시는 걸 보고 많이 놀라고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록리님의 영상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다른 사람의 거래 기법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